아, 여기서부터 다시 하겠습니다. 오, 육 플랫부터 다시 할게요. 이게 여기서 한 칸씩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똑같이 이제 올라가는 거. 이거네요, 이거. 그러니까 소리가 정확하게 안 나네. 여기서 앞에서부터 다시 하는 거예요. 사 플랫, 삼 플랫, 이 플랫, 다음 일 플랫까지.
하이 코드, C 코드 연습 잡았다고 치고 한 칸 더 C에서 두 칸 가면 C, D 코드, D 코드, D 코드, D, A, C, D, E, E 코드, F 코드, 다시 G, G, D, A, B. 모르겠다 이건. C 코드 잡았죠? C, D, E, 요게 이제 C형 하이 코드로 새끼손가락이랑 약지손가락도 연습을 하는 건데 좀 올려서 잡던데. 어쨌든 오늘은
자, 이렇게 연습하는 게 크로매틱이에요.
크로매틱 연습을 했습니다. 크로매틱. 아, 계속 여기서부터 했어요. 아까 전 삼 번부터 삼 번부터 십 번까지 가서 다시 십 번부터 일 번까지 이렇게 와서 연습했습니다. 지금 보니까 아까 전에 팔 번에서 한 대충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매일 한 번씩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코드 연습하기 전에도 이렇게 한번 꼭 하도록 할게요. 오늘은 유월 십이일이었습니다.